스승님, 이 귀한 자리를 마련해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예.
제가 수도자로 외국 수녀원에서 생활하다가 기도안에 하느님의 부르심이라 여기며 죄인들의 회개와 성화, 세계 평화와 특히 남북으로 갈라져 있는 우리나라의 평화 통일을 염원하며 기도안의 수행자로서 공동체를 이루며 살고자 오래전 다시 한국으로 들어와 생활하는데 돌이켜보니 저는 지금까지 아무것도 한 일이 없고 제자리인 것 같습니다. 몇 년 전 정법을 접하고 스승님의 귀한 말씀에 너무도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가까운 지인들과 스승님의 정법을 나누고 싶었는데 오히려 제 능력이 부족해서 설득력 있게 스승님의 정법을 나누지 못하고 인연들이 제 곁을 떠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스승님의 정법을 내려놓을 수 없기에 조심스럽게 혼자 정법을 공부하며 지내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인류가 하나인 공동체를 이루며 세계 평화를 위하여 어떤 노력을 해야 할까요? 스승님의 바른 가르침을 청합니다.
음, 예. 어, 이때까지 우리가 종단이라고 하는 종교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전부 다 성장을 했습니다. 이거는 성장을 한 것이지 종단이 할 일은 아직까지 한 적이 영 점 일 밀리미터도 없습니다. 어, 우리는 뭔가 기업도 뭔가 이념을 갖고 성장을 했지 기업이 진짜 우리가 해야 될 일을 한 개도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념이라는 거. 그럼 모든 종단도 이념을 가지고 있어요. 인류 평화라는 이념. 음. 인류 평화를 이념으로 가지면서 어떤, 어, 통일도 이야기하고 뭐 이렇게 하니까 그렇게 할라 하는갑다 싶어가지고 많은 사람을 글로 가서 그런 걸 나누면서 그렇게 하고 아주 많은 경제가 들어와서 힘을 가지고 그 일을 하라고 힘을 줬더니 이 언제까지 그 힘을 준 거냐? 이천십이 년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성장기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 이 진화기에서 넘어가 성장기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럼 성장기에서 우리가 성장을 다 한 시간이 이천십이 년 십이월 이십일일 날이에요. 그때 인류에서 무슨 소리를 했느냐? 휴거, 지구 종말, 이런 소리가 엄청나게 많이 했죠.
영적으로 이런 거는 다 받았는데 몇천 년 전부터 받은 거예요. 받았는데 자기가 아는 방법대로에 풀어간 거죠. 그렇게 지구 종말 소리를 한 거예요. 이게 뭐냐? 한 시대를 마친다. 마치는 거 맞아요. 마치는데 한 시대를 마친다. 다 성장기를 마친다. 네. 어, 기본 배움이 전부 다 이 끝난다. 기본 배움. 음, 지식을 갖추는 사람은 지식을 갖추는 것이 끝날 것이고, 어, 이제 지식은 공유하는 사회를 만들어 주었고, 어, 이제 지식은 공유하는 거예요. 어, 이제는 지식을 기본적으로 흡수하게 되어 있다, 이 말이에요. 요런 거를 전부 다 해줬는데, 모든 종단들이 지금 다 일어설 종단은 다 일어섰습니다. 어, 그러면 일어섰는데 이념이 약하면서도 흉내내는 종단은 다 무너졌어요. 근데 여기 힘을 주는 이 종단은 다 일어서가 있습니다. 그런 경제도 좋고 그 많은 사람들도 인연을 줬고 그게 신도라고 이야기하는, 신을 방편으로 놓고 능력을 방편으로 해가지고 사람을 전부 다 모으기 시작을 했던 이것이 종파죠, 종파. 아, 그래갖고 이쪽에도 모이고 저쪽에도 모였는데 지금 뭘 하고 있느냐? 처음에 우리가 이념을 갖고 모이던 거를 전부 다 놓고 이제 전부 다 종파에 힘이 생기니까 종파의 어 이제 재산을 관리하는 조직으로 변해버린 거죠. 음. 그리고 신도들도 전부 다 재산 관리하는데 이용만 해먹지 신도를 위해서 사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어졌습니다. 지금. 인류에 신도를 위해서 사는 게 아니고 그 종단이 이 신도들을 이용해서 지금 우리 종파가 아, 이 안 무너지려고, 이 종단이 더 클라고 요러고 있는 거죠. 근데 그게 모르고 우리는 다 붙어 있는 거예요. 어, 이제는 왜 하느님이 이제 우리한테 그런 능력을 안 줄까요? 능력 다 걷어버립니다. 우리한테 어, 그, 저, 능력 한참 줄 때 어떻게 줬냐면 어제 아프다 그러니까 아픈데 손 올리라 그래요. 어, 능력 크게 준 이 저 종단에서는 그 이제 그 저 저 원력을 크게 준 사람이 있어요. 그 목사라든지 안 그러면 어 그 저 이게 교주라든지 스님이라든지 도인이라든지 이런 사람한테 그 능력을 줬단 말이에요. 이게 어, 능력을 줘야지 사람이 오지. 아픈 사람은 다 오라 이래갖고 오고, 아 이게 저, 저 부자 되고 싶은 사람은 다 오라 이래고 오고, 전부 다 오라 해놓고 그런 걸 갖다가 조금씩 조금씩 능력을 주고 하니까 글로 몰리고 몰리고 해갖고 전부 다 이쪽 파 이쪽 파 이쪽 파가 다 몰린 거예요. 몰려서 신도들이라는 이름이죠.
응. 그래갖고 여기다 아픈 데다 손 올리라 그래요. 어, 어, 그래. 어떤 사람은 여기다 손 올려요, 이렇게. 어, 그러면 하나님 아버지, 어, 어, 뭐, 이러면 몇 마디 하니까 그만 안 아프네, 이게. 이만큼 큰 능력을 준 거죠. 어. 그렇게 그 능력을 갖고 사람만 때리 모으고 돈만 모으고 조직이 커지고 하니까 이제 조직 관리하니라고. 신도들은 안중에 없어요. 자기 말 안 들으면 썩내고 독재가 되기 시작을 한 거죠. 응. 그렇게 여기에서 시킨 대로 하고 어, 딴짓을 하면 이 사람 쳐내버린 거야. 어. 처음에는 막 이 소리 하든 저 소리 하든 다 오락해 놔놓고 이제 어느 정도 커놓으니까 우리한테 조금 안 좋은 소리 하면 이거 쳐내버려요. 그게 조직이거든요. 어. 이제 그 이념은 어디 가버리고 조직 관리하는 거죠. 지금은 전부 다 종단이 조직원들입니다. 하나님 믿는 사람은 아무도 없고, 어, 그 부처님 믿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어, 그 조직을 관리하는 사람들이지. 어, 사람을 이용해서 조금 이렇게 내가 갖춤이 모자라면서 힘을 가지게 되면 그게 독재로 변하고, 그 힘을 남용을 해가지고 국민들을 힘들게 만들고 내 밑에다가 넣고 내 노예를 만들어버리고 시키는 대로 하기를 바라고, 요렇게 해가며 가는 게 지금 인류의 환경이 그렇게 됐어요. 어, 천주교도 불교도 기독교도 도교도 어, 어디든지 조직은 전부 다 그렇게 돼가 있어요. 그럼 지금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제는 그 조직을 다 키워줬으니까 이 조직들이 전부 다 이 사회를 위해서 하느님 일을 해야 되고, 이 부처님을 방편으로 컸으니까 부처님 이름으로 이 사회에 일을 해야 돼. 이제, 이제 사회를 이롭게 하고 사회를 위해서 일하려고 성장을 한 거예요. 어. 그러면 사회가 지금 어떻게 잘못되는가 이런 것들을 지금 이, 점검을 해봐야 될까인가 봐. 하나를 내가 예시를 조금 들어줄 테니까. 지금 기독교 같은 데서 무엇을 하면 좋느냐면은 경제가 있으면서 지금 일어서가 있는 거예요. 여기에서 우리 학생들, 대학생들, 고등학생들, 요까지도 좋아요. 어, 이게 재단을 열어가지고, 재단. 재단을 열어가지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경제 삼십 퍼센트를 재단에 여세요.
어, 그러면 삼십 퍼센트를 재단에 넣어갖고 이 재단을 운용을 하는데 이 대학생들 방학 때잖아요. 또 고등학생 방학 때죠. 방학 때만 아르바이트를 쓰세요. 어, 종단에서 아르바이트 쓸 수 있는 그만한 경제를 줬으니까 아르바이트를 써가지고 어떻게 하냐. 저쪽에 쪽방 사는 어른들, 어, 또 복지관 이런데, 또 병원에, 어, 이런데 전부 다 다니면서 어, 그저 이게 빵이라도 하나 사들고 가서 아이고 어머니 하고 이야기를 붙여갖고 이 사람들이 왜 힘들게 이렇게 사는지 이런 것들을 갖다가 어, 전부 다 설문조사를 해오라는 거죠. 이런 아르바이트를 주면 우리 아이들은 그 힘들고 소외된 그런 데 가가지고 이런 걸 다 살피면서 요렇게도 이야기해보고 저렇게도 이야기해보고 뭐 이렇게 해가면서 요즘 왜 힘든지 이런 걸 살피오는 이런 것들을 사회를 점검하러 다니게 하면 생활 속에 우리는 어 사회를 지금 공부하고 있는 거죠. 우리 학생들이라 하면 이 사회를 알게 하고 접근을 하게 해서 이런 거를 좀 이렇게 하면서 그쪽에 비용을 대준다면 그런 것들을 모아와 갖고 방학 동안에 이런 걸 모으고 저런 걸 모아 가지고 이걸 갖고 연구를 하는 거죠 또. 어? 왜 이 사람들이 이렇게 살 수밖에 없나 이런 걸 풀어가지고 다음에는 조금 기본 교육을 시켜가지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내보내고 하니까 나중에 결국은 답이 나올 때 뭐가 나오느냐 하면, 아, 이 어머니는 참 고집이 세구나. 세니까 지금 이렇게 살 수밖에 없었구나. 이런 거를 교육을 시킬 사람이 없었고 이런 게 다 나와요 이게. 그러면 아픈 사람은 고집 안 세면 절대 안 아파요. 힘들게 사는 사람은 지 잘났다고 고집 안 부리시면 힘이 절대 들게끔 안 만들어. 이 자연의 원리가 그래. 남들을 이렇게 갖고 막 불평불만을 하면서 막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 힘들어졌고, 어, 남 탓을 하다가 보니까 힘들어졌고, 뭐 이런 것들을 저 이야기를 자꾸 시켜보면요, 우리 며느리 나는 년이 이제 막 이래서 나한테 막 이렇게 하고 탓을 해요. 어, 뭐 이런 것들이 다 섞여 있단 말이죠. 이런 걸 잡아오는 거예요. 왜 이분들이 이렇게 어려운지를 우리는 연구를 하고 파헤쳐 가지고 이분들한테 바르게 가르칠 수 있는 그러한 뭐 교리라든지, 어, 무슨 뭐 무슨 뭐 이게 어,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교육용이라든지 이런 걸 만들어 가지고 이런 것들을 어, 이렇게 그 이게 권하고 이런 것들을 가리키면서, 복지라는 거는 말이죠, 사람이 나도 지금 이 자리에서 보람있게 살 수 있는 길을 이끌어줄 때 복지사회가 되는 거예요. 가난하면 가난한 데서도 사회를 위해서 사는 방법이 있고, 내가 경제가 좀 나으면 나은 사람이 사회에 사는 방법이 있고, 이게 청청이 방법이 다 틀린 거예요. 어. 근데 그런 것들을 자꾸 찾아 파헤쳐 가지고 이런 걸 같이 우리 아이들하고도 연구를 하고 우리 어른들도 연구를 하고 이렇게 갖고 새로운 패러다임을 찾아갖고 이 사회를 복지사회를 만들려고 하는 것이 하느님이 하시는 일이란 말이에요. 이런 걸 실질적으로 지금 행동으로 해야 될 텐데 아직까지 남북 통일 되게 해 주십시오 하느님, 아직도 이렇게 빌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 너가 어떻게 하느냐가 남북 통일이 되고, 너가 어떻게 하느냐가 저쪽 어려운 사람이 없어지고, 너가 어떻게 하느냐가 이 사회가 평화로워지고, 지금 이런 시대란 말이죠. 아직까지 빌고 있는 시대가 아니고. 그래 놔놓고는 이렇게 나중에 봐봐요. 우리나라의 교황이 몇 분 왔어요. 오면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뭐냐면 비행기에서 딱 내립니다. 그러면 땅바닥에 뽀뽀 한번 해요. 그러고 수금해 간다니까. 왜 여기 오는 줄 알아요? 세계에서 최고 많이 수금을 해주는 데가 대한민국이었었어요. 우리 성장기에. 그래갖고 다니면서 뭘 하냐? 차에 타고 이름에 다니고, 아, 그러고 가. 그래놓고 수금 계속 들어오게 하는 거야. 잘한다. 응? 하, 남북 통일 기도를 했다고 극하면서 이제 돈 더 가져오라 그러고. 잘한다 이놈들. 너희들이 지금 어떤 행동을 하느냐 따라서 남북 통일도 되고, 너희들이 어떤 행동을 하느냐, 지금은 실전적인 행동을 할 때고, 하느님의 일꾼으로서, 부처님의 제자로서 이 사회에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가를 지금은 실천을 할 때지, 그 지혜가 모르면 지혜를 얻을 사람을 찾고 행동으로 지금 하느님의 일을 하라고 힘을 줬더니 하느님을 욕보이도 이렇게 욕비할 수가 있는가 이게? 하느님한테 기도를 그만큼 해갖고 대한민국이 자살을 갖다 세계에서 일 위를 하고 있는가? 십 년이 넘도록. 너 그래도 하느님한테 기도해갖고 나라를 좋게 했다는 얘기야? 이 사회가 이만큼 엉망진창이 돼도 종교 지도자들이고 종교인들은 나와가지고 같이 이렇게 나라를 어떻게 바로 세워보려고 노력도 하지도 않고, 저 애기들이 전부 다 젊은 애들이 전부 다 나왔고 대통령을 지키고 나라를 세우겠다고 지키고 밤에 그렇게 추운 영하의 몇 도가 되는데도 그렇게 갖고 나왔고 이러는데 종교 지도자들 다 어디 갔어? 기도한단다. 기도라는 이름으로 국민을 현혹시키지 마. 그만한 힘을 안 줬더냐? 지금은 앞으로 이 모든 종단들이 유불선 통합을 하는데 이 융합을 해야 돼. 융합을 하는데 융합을 하려고 몇 번 하는 거 내가 알아. 그러면 융합의 방법을 모르고 하니까 그게 안 돼. 종교 지도자들이 인자는 다 키웠으니까 이 사람들이 이게 모여야 되는데 이게 한 그룹으로 모이는데 다 모이라는 게 아니고 대표들이 모여서 이 사회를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까를 논해야 돼. 어, 우리 하느님을 믿읍시다. 우리 돌빼이를 믿읍시다. 이렇게 하지 말고 부처님을 믿자, 하느님을 믿자고 융합되는 게 아니에요. 너가 부처를 방편으로 성장을 했고 예수를 방편으로 성장을 했고 하느님을 방편으로 성장을 했다면 성장을 한 사람들이 여기에 중간에 모여서 이제부터 우리가 다 같이 노력을 해갖고 사회를 위해서 우리가 뭘 해봅시다. 이게 융합이라고 하는 거예요. 뭐를 믿으면 어때? 그건 다 방편인데. 이분들이 종교 지도자들이 모여가지고 좋은 방법을 찾았어. 찾아갖고 이 사회에다가 우리 종교 지도자들이 모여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자 하면서 지금 이런 식으로 가고자 한다. 이 국민들이 좀 더 이해되도록 말을 하면 어떻게 되냐? 이 신도들이 다 따르면 천만, 이천만이 움직여버립니다. 이 사회가 바르게 안 돌아갈 것 같아요? 요런 거를 지금 의논을 해야 될 때고 우리가 어떻게 융합을 해갖고 이 사회를 우리가 이끌어 줄 건가? 이제는 사회를 이끌어 줄 만큼 힘을 다 줬으니까 그 모인 사람들도 업을 소멸해야 되고, 어, 내가 이 사회를 위해서 해야 될 걸 못했기 때문에 어려워서 좀 다 깝깝해서 일로 다 온 거니까, 이제 우리가 이러한 하느님의 공사를 이렇게 함으로써 이것이 홍익 세상을 만드는 거예요. 어떤 종단의 노력도 전부 다 이념을 다 끌어모아 보면 이것이 홍익 사회를 이야기하고 홍익 세상을 이루는 겁니다. 사람을 널리 이롭게 그렇게 해서 이 사회의 문제점을 우리가 찾아서 연구를 해서 바른 방법으로 사회를 접근하고 요렇게 하는데 힘써자고 하면, 그러면 재단에서 그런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재단에서 돈 갈라주고 어, 뭐 인기 얻는 짓 하지 말고 이제 요서 돈 걷어갖고 저 주고 저거는 하, 이게 좋은 일 했다 그러고. 종교가 무엇이냐? 짧게라도 내가 풀어줄 테니까 종교. 신앙하고 종교하고는 틀린 거예요. 이름을 종교라는 이름을 먼저 써가지고 신앙들을 하고 있어서 지금 몇천 년 동안에 신앙, 너가 하는 건 신앙이에요. 종교가 아니라니까. 신앙을 하면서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거를 도움받으면서 신을 찾은 거예요. 어, 근데 종교는 뭐냐 하면 진리를 가르치는 걸 종교라 그래. 가르친다, 교. 무엇을? 종, 최고 큰 질량을. 이걸 보고 종이라 그래, 종. 그래서 마루종자를 쓰는 거예요. 큰 이 진리를 가리키는 걸 종교라 그래요. 큰 진리는 뭐냐? 사람이 바르게 살아나가는 길을 찾아주는 거. 이게 진리예요. 이 모든 이 논리를 자연의 이치로 풀어서 이 답을 찾아가지고 이걸 가지고 이게 이제 진리라고 하는 거예요. 이치를 바르게 풀었다면 지금 우리 사람들이 살아나가는 데에 이치에 딱 맞아야 돼. 요렇게 이 활동을 하면은 사람이 다 살기 좋아지고 어려움이 다 풀리고 인자는 행복을 찾아지고 같이 잘 살아지는 인류 평화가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앞으로 우리 종단들이 뜻을 세워가지고 인류 평화를 위해서 지금 가야 돼. 응. 이 종단은 한 개 한 개를 전부 다 물어보면 전부 다 인류 평화라 그래. 어. 다단계한테 물어봐봐요. 다단계 회사가 전부 다 인류 평화를 위해서 한다 그래. 그리고 돈 다 걷으면 갖고 튀.
응. 최고의 이념만 갖다 놓으면 뭐 전부 다 모이거든 그냥. 어, 그러니까 요새는 믿어주지도 않아. 요판인 거예요. 우리는 신앙을 하면서 성장을 했고, 그럼 신들이 감사하죠. 어, 그러면 인자 우리가 다 컸으면 이 사회 신들은 직접 할 일을 못하니까 제자들을 키운 거니까 제자들이 이 사회를 만지면서 신께서 하고자 하는 일을 알고 이걸 우리가 제자들이 그 일을 해서 신을 기쁘게 하라. 하느님을 기쁘게 할 때지 아직까지 하느님한테 매달릴 때가 아니에요. 내가 아파트를 사기당해갖고 날라갔다고 한 번만 기회가 더 주십시오. 내가 아파트 저거 내가 다시 찾게 해주십시오. 하느님만 대밥 몽디로 한 대 맞아 지금. 내가 뺏었어 이놈아. 그만한 걸 줬더니 그 힘으로 갖고 사람들을 멸시하고 힘들게 하니까 이놈아 내가 그걸 사기 당하게 해서 내가 뺏었는데 내한테 다시 돌리달라고. 이 택도 없는 소리하고. 그리고 목사한테 스님한테 가가지고 빌어달란다. 다시 아파트 찾게 해달라고. 잘한다 이놈아. 지금은 이제는 빌면서 얻을 때가 지났어요. 너희들이 이 사회를 위해서 무엇을 하느냐 따라갖고 아파트뿐이 아니고 오만 걸 다 줄 테니까. 이걸 보고 뭐라 하냐? 천지공사라고 이야기하는 거야. 이제 천지공사 들어갔고 우리는 다 키웠고 우리가 이 사회를 위해서 노력을 해서 하느님을 기쁘게 할 때다 이 말이죠.